타임. 천구백칠십사 년 specialty 커피라는 단어는 처음 세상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채 오십 년이 되지 않는 짧은 시간 동안 specialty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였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들 중 한 명이죠. 우리가 사랑하는 specialty 커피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더 나은 specialty 커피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서 오늘 제 시연은 시작됩니다. 반갑습니다. 바리스타 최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에스씨에이에서 발표한 백서에서는 specialty 커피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였습니다. 독특한 속성을 인정받은 커피 또는 그 커피의 경험을 말하며 이러한 속성으로 인해 시장에서 상당한 부가가치를 가진다 라고 말이죠. 독특한 속성이란 그 커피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을 뜻하며 이러한 고유한 특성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커피는 더욱더 special해지게 되는 것이죠. 독특한 속성으로 볼 수 있는 요소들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에스씨에이는 이를 크게 내적 속성과 외적 속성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내적 속성은 그 커피의 맛이나 생김새 등 물질적인 부분을 뜻하며 외적 속성은 그 커피의 생산자나 농장 등 상징적인 부분을 뜻합니다. specialty 시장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때에도 이러한 속성들이 큰 역할을 하였는데요. 그 시작의 중심은 단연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는 것이 일상이 된 시점부터 사람들은 더욱더 고품질의 커피를 요구하기 시작했고 맛의 경험이 우선시되는 커피 산업에서 specialty 커피는 이전 커피들과는 다른 차별화된 맛으로 사람들에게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맛은 대표적인 내적 속성이지만 맛이 생성되어지기까지는 여러 외적 속성들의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생산자에게 가장 큰 영향을 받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떤 사람에게 어떠한 방식으로 생산되어졌는지, 그리고 그들이 이 커피를 생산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등에 따라 커피의 맛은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되죠. 이렇듯 내적 속성과 외적 속성은 서로 분리되어 있지만 각 속성들은 서로에게 큰 영향을 주는 긴밀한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생산자에 의해 얼마나 많은 맛의 차이가 생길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 아주 잘 가공되어진 커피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 커피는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서쪽 가요 지역에서 재배되어졌으며 매우 열정적인 processing 팀 아바타라와 그 팀의 리더인 핸드라에 의해 생산되어진 커피입니다. 시그니처에 사용할 에스프레소 추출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전세계 커피 생산량 사 위에 해당되는 많은 양의 커피를 생산하는 주요 산지이지만 specialty 시장에서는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가요뿌까싱은 carbonic maceration natural processing 되어진 커피이며 아비시니아, 카투라, 카티모르 품종이 blending 되어져 있습니다. Processing 과정은 이렇습니다. 잘 익은 체리만을 밀폐 용기에 담아 이산화탄소를 주입하여 산소를 제거한 뒤 백 시간 동안 보관한 다음 체리를 꺼내어 greenhouse에서 이십오 일 동안 천천히 건조시켜 주었습니다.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processing 과정이지만 그들에게는 굉장히 특별하고 수고스러운 도전이었는데요. 인도네시아는 수확 기간 동안 많은 양의 비가 내려 대부분의 농장들은 wet tool 혹은 길림과사라는 방식으로 커피를 생산합니다. 팀 아바타라는 오로지 specialty 커피를 생산하기 위해 다른 농장들은 시도하지 않는 방식으로 끊임없이 도전하였고 그 결과 완성도 높은 커피를 생산할 수 있었죠. 제 선입견을 부셔주었던 커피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산지의 생산자뿐 아니라 소비국에서 커피를 생산하는 우리 바리스타들 또한 커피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속성 중 하나입니다. 같은 커피라도 각자의 추출 레시피나 제공 방식, 그리고 이야기 전달 능력 등에 따라 상대방은 그 커피를 더욱더 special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가요뿌까싱은 독특한 속성들을 많이 지니고 있어 이미 그 자체로 special하지만 각 코스별로 저만의 해석을 더해주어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프레소 파트에서는 compound chilling 기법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하 십 도의 온도에서 스물네 시간 동안 냉각되어진 스테인리스 스틸 부체가 추출되어지는 에스프레소를 즉각적으로 냉각시켜줍니다. 휘발성 화합물들은 아주 작은 분자로 이루어져 있어 손실 또한 빠르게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방식은 최대 사십 퍼센트 더 많은 휘발성 화합물들을 에스프레소에 머무르게 해주어 뿌까싱의 과일의 향미를 더욱 선명하게 느끼실 수 있으며 부드러운 질감까지 더해지죠. 복합적인 향미가 매력적이었던 구십이 도의 추출수 사용하여 이십일 그램 담아 총 오십오 그램 추출하겠습니다. 이 레시피는 에스프레소와 시그니처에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입 안을 완전히 정화할 수 있도록 지금 물 한 모금씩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에스프레소 제공받으시면 크레마만을 평가하신 후 제가 stir하면서 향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편하게 노트해 주시면 됩니다. 복분자, 레드 와인, 카카오의 향미를 느끼실 수 있으며 medium body로 silky한 질감과 함께 카카오 nibs의 애프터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에스프레소 맛있게 드셨나요? 밀크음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커피 품종이 다양하고 젖소에도 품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어지는 우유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홀스테인종에서 생산되어집니다. 생산성이 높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육되어지고 있는 젖소의 품종이죠. 하지만 저는 우리에게 익숙한 홀스테인종이 아닌 저지종에서 생산되어진 우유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지종 우유는 우리에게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국내에서 사육 중인 저지종의 개체수는 불과 오백십여 마리로 전체 착유우의 채 일 퍼센트가 되지 않는 숫자이기 때문이죠. 저지종은 홀스테인종에 비해 체구가 작아 생산성은 떨어지지만 저지종의 우유에는 지방은 삼십삼 퍼센트, 단백질은 십삼 퍼센트가량 더 많이 함유되어져 있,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두 가지 영양 성분은 스팀 밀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지방의 함량이 높다는 것은 더욱더 크리미한 질감을 얻을 수 있으며 더 많은 단백질은 스팀 밀크의 폼이 오래 유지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일반 우유에 비해 진한 저지 우유와 어울리도록 에스프레소는 이십일 그램 담아 총 삼십팔 그램 추출하였습니다.
또한 crema에서 느껴질 수 있는 쓴맛을 최소화하기 위해 여러분들이 에스프레소를 시음하시는 동안 커피는 미리 추출하여 crema의 양을 줄여주었습니다. 우유의 단맛이 가장 좋았던 오십오 도의 온도로 steaming 하였으며 부드러운 질감을 위해 약 영 점 오 센티미터의 폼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밀크음료 향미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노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가 캔디, 라즈베리 요거트의 향미를 느끼실 수 있으며 medium body로 creamy한 질감과 함께 녹인 카라멜 아이스크림의 애프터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또한 커피와 우유가 가장 조화롭게 느껴졌던 일 대 삼의 비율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뿌까싱의 과일의 향미와 부드러운 질감을 위해 일주일 전 로스팅 진행하였으며 총 로스팅 타임 십일 분 십 초, 디티알 십사 점 구 퍼센트로 로스팅하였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밀크음료 맛있게 드셨나요? 시그니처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시그니처에 사용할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어로 Korean melon이라고 불리는 참외는 중국과 일본에서 일부 먹기도 했지만 주로 먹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외의 아삭한 식감과 단맛은 제 시그니처에서 두 가지 향미로 느껴질 것입니다. 참외만을 착즙한 참외즙 삼십 그램 사용하겠습니다. 참외의 당도를 더 높여주기 위해 오 도의 온도에서 하루 동안 숙성시켜준 참외즙 사용하였습니다. 두 번째 재료인 깻잎은 영어 명칭조차 깻잎입니다. 들깨 잎사귀인 깻잎은 특유의 향과 식감으로 다양한 음식에 활용되어지는데요. 하지만 깻잎을 먹는 나라 또한 우리나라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강, 깻잎 특유의 향은 제 시그니처에서 말차의 향미로 느껴질 것입니다. 강한 깻잎의 향을 중화시켜주기 위해 심플 시럽 이백 그램에 깻잎 삼십 그램을 infusing하여 오 도의 온도에서 하루 동안 숙성시켜준 깻잎 시럽 오십 그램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에 사용되어진 simple syrup은 팔십오 도의 정수물 백 그램에 일반 백설탕 백 그램을 넣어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잘 저어서 만들어 주었습니다. 마지막 재료인 chilling한 가요뿌까싱 에스프레소 백십 그램 사용하겠습니다. 온도가 낮아지면 뿌까싱 특유의 향미를 더욱 선명하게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추출 직후 chilling하여 주었습니다. 또한 두 가지 재료와 만나면 뿌까싱 특유의 베리류의 향미는 모과의 new flavor로 느껴질 것입니다. 이제 모든 재료들이 섞일 수 있도록 잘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시그니처의 향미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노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명하게 느껴지는 수박, 모과의 향미를 느끼실 수 있으며 medium body로 syrup한 지-, 질감과 함께 말차 초콜릿의 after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 음료 제공받으시면 바로 음용하지 마시고 제 시연이 종료된 후 모든 음료들이 완벽히 섞일 수 있도록 시계 방향으로 다섯 번의 swirling 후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잔은 swirling이 편한 tasting 잔으로 준비하였으며 모든 향미들이 선명하게 느껴졌던 약 십오 도의 온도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바리스타로서 어떻게 하면 더 나은 specialty 커피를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 이야기하였습니다. Specialty 시장에서는 다소 낯선 산지이지만 열정적인 생산자들에 의해 독특한 속성을 지니게 된 인도네시아의 커피를 소개하였고, 우리에겐 다소 낯선 저지공과 우리에겐 익숙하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생소한 참외와 깻잎을 이용해 커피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Specialty 커피는 단순하게 품질적으로 뛰어난 커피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커피 체리에서 한 잔의 음료로 완성되어지기까지 수많은 과정과 사람들의 노력이 그 커피만이 가질 수 있는 고유한 특성이 되고, 이런 고유한 특성이 모여 더 높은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하나의 문화와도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커피처럼 복잡하고 널리 사랑받는 제품에 대해 절대적 가치 판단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각각의 문화가 다양하고 다채롭듯 그 커피만이 가진 고유한 특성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더 나은 specialty 커피를 만드는 시작이지 않을까요? 맛있게 드세요. 타임.
와.